오늘의 말씀은 히브리서 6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아멘. 어제 본문 후반부에서 저자는 신앙의 미성숙함에 대해서 책망했습니다. 믿음의 길로 들어선 시간을 고려한다면 히브리서 공동체는 이미 견고한 선생이 되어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고 양육하여 세우는 일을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옛 생활과 종교 관습으로 돌아갈 것 같은 위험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 교리적 초보 상태와 다를 것이 없는 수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에 히브리서 저자는 미숙한 상태에 머물고 있는 그들을 향해 젖먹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며 강하게 책망했습니다. 어른이 될 만큼 오랜 시간이 흘렀으나 아직도 젖을 떼지 못하고 있는 부드러운 것만 삼키려 하는 어린아이의 모습을 버리고 단단한 음식을 먹는, 즉 단단하고 버거운 경건의 훈련에 힘쓸 것을 권면했습니다. 그런 다음 계속해서 오늘 본문에서도 그 권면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신앙의 초보 단계에서 벗어나 성숙한 신앙으로 나아갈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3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1절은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로 시작되고 있는데 이는 오늘 본문의 권면이 어제 본문에 이어지는 내용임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영적 어린아이의 상태를 버리고 장성한 자의 길로 가야 할 것임을 다시 상기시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려야 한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여기서 버리다로 번역된 단어의 의미는 쓰레기통에 버리듯이 폐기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집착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초보적인 것들에 집착하고 거기에 머물러 있으면 장성한 자의 길로 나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집착하지 말아야 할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는 무엇입니까? 여기서 도라고 번역된 헬라어 로고스는 말씀을 뜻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는 그리스도의 복음과 교리의 기본으로 삼는 내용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 저자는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라고 권면합니다. 여기서 언급하고 있는 이 6가지 개념은 히브리서 독자들의 교회 입교 및 세례 절차와 연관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마도 히브리서 독자들은 이전의 삶을 회개하고 새로운 신앙을 고백한 후 세례와 안수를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저자는 세례들이라고 복수를 사용하고 있는데 아마도 정결의식을 염두에 둔 표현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렇게 세례와 안수를 받은 후에 부활과 심판에 대한 신앙 고백을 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런데 이 6가지 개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가라고 저자는 권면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의 기초는 이미 놓여 있기 때문에 다시 그 터를 놓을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성장을 향해 앞으로 나아가는 일이기 때문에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라고 저자는 권면하면서 완전한 대로 나아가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완전한으로 번역된 헬라어 텔레이오테스는 완벽의 뜻보다는 완성의 의미로 보는 것이 적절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완전한을 성숙한으로 대체해도 무리가 없을 것입니다. 분명히 신앙의 초보 단계와 구분되는 성숙한 단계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그 단계로 나아갈 것을 권면하면서 이것이 인간의 의지로만 되는 것이 아님을, 하나님이 허락하실 때 가능한 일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이어 저자는 한번 그리스도의 도에 대하여 듣고 공동체 안에 발을 들여놓았다가 중간에 포기하고만 배교자들에게 진중한 어조로 경고합니다. 4절에서 6절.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이 구절의 핵심은 한 번 빛을 받는 등 하나님의 은혜에 참여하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회개에 이르도록 새롭게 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한 번 빛을 받았다거나 하늘의 은사를 맛보았다거나 성령에 참여한 자가 되었다거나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들을 맛보았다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6절에서 저자는 이러한 그리스도인의 경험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라고 말합니다. 이 구절이 뜻하는 바가 예수님을 믿고 난 후에 죄를 저지르게 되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한다는 것이라고 해석하는 것은 잘못된 해석입니다. 여기에서 언급하고 있는 타락하는 떨어져 나가다라는 뜻의 단어로 기독교 신앙에서 아예 떠나버린 배교를 뜻하는 말입니다. 이것은 지금 히브리서 공동체의 일부가 직면한 위험입니다. 저자는 이러한 일이 일어난다면 다시 새롭게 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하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행위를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어 저자는 합당한 채소를 내는 좋은 밭과 가시와 엉겅퀴를 내어 버림받는 나쁜 밭을 비교하여 좋은 밭으로서 자라기를 권면합니다. 7절 8절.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앞에서 말한 내용을 비유적 언어로 다시 한번 확정하고 있습니다. 땅이 비를 흡수해 유용한 채소를 낼 수도 있고 가시와 엉겅퀴를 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에 따라 하나님께 복을 받기도 하고 불사름을 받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8절에서 불사름을 당하는 것은 가시나 엉겅퀴가 아니라 밭, 즉 땅입니다. 비로 상징되는 은혜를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열매를 따라 우리를 심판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말입니다. 동일한 비, 즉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도 다른 열매를 맺음으로 복이냐 심판이냐가 나누어지기에 복 받는 좋은 밭이 되어야 한다고 저자는 권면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권면이 협박이나 저주가 아니라 사랑의 마음을 담은 권면임을 저자는 밝힙니다. 9절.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히브리서 저자의 마음이 이 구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는 앞에서 했던 경고가 히브리서 공동체에게 직접 해당되는 것이 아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앞에서 무서운 경고를 했지만 히브리서 공동체의 신앙인들이 그런 단계에 있는 것은 아니니 안심하라고 위로합니다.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그러면서 저자는 그들이 구원의 사람들이라는 증거를 말하는데 그들의 노력과 수고를 하나님이 결코 잊지 않으신다고 격려합니다. 10절. 하나님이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저자는 신실하신 하나님이 히브리서 공동체의 행위와 하나님을 향해 드린 사랑, 그리고 형제를 위해 지금까지 베푼 섬김과 또 지금도 섬기고 있는 것을 결코 잊지 않으신다고 말하며 격려합니다. 그런 다음 그들이 지금까지 잘 지켜온 것들을 놓지 말고 더 부지런히 믿음의 길을 걸어서 최후의 순간까지 낙오하지 않고 장차 성취될 약속의 은혜들을 꼭 누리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권면합니다. 11절 12절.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자전거를 처음 배우는 사람들은 자전거를 제대로 탈 때까지 여러 번 넘어지고 다치기를 반복합니다. 자전거가 균형을 잃어 넘어지지 않도록 하는 요령을 아직 몸에 익히지 못한 탓입니다. 그럼 자전거가 균형을 잃지 않고 계속해서 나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전거의 페달을 계속해서 밟아야 합니다. 힘들다고 귀찮다고 페달을 밟지 않으면 자전거는 곧 넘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의 성숙을 향해 가는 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부지런함과 꾸준함입니다. 힘들다고 귀찮다고 경건에 힘쓰는 삶을 멈추고 게으름에 빠지면 우리의 믿음 생활은 넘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게으르지 않고 매일 조금씩이라도 끝까지 나아갈 때 결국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경건에 힘쓰는 삶을 멈추지 말고 조금 더 힘을 내서 믿음의 페달을 밟아 넘어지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